우리 좌우전으로 인사하실까요? 이번 한 주 복된 한 주 되세요. 그렇게 하니까 웃음이 안 나요. 제가 당신의 복이 되겠습니다. <laughs> 꼭 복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한참 이제 대학교를 졸업할 즈음에 취업을 준비할 때입니다. 취업을 준비할 때 좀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취업을 좀 어렵게 했습니다. 어렵게 하고 이제 한참을 다니고 있는데 갑자기 우리 선배가 책을 한 권 딱 던져주는 거 읽어보래요. 그 책이 이제 일본 사람이었는데 간다 마사노리라고 하는 분의 책이었습니다. 이제 막 열심히 직장생활하는 저에게 그 책 제목은 이거였어요. 누구에게나 세 번의 기회는 있다. <laughs> 이분 젊은 나이에 회사를 명예퇴직을 당하고 <laughs> 새로운 사업을 준비하는 그런 내용인데 왜 나한테 이런 책을 주나 했어요. 근데 그 책을 읽다 보니까 내용이 간단하게 얘기하면 세상에 어려움을 당하더라 할지라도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만 겪는 게 아니다라는 것을 알라는 겁니다. 모든 사람이 겪는 동일한 고난들이 있는데 그 중에 그 위기의 순간 또 어려움의 순간이 반드시 있게 되는데 그때 마음을 가다듬고 이를 해결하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이렇게 얘기해요. 위기는 기회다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런데 믿음의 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위기는 기회예요. 믿음의 위기는 믿음의 기회가 되는 거예요. 오늘 이 아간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또 기회가 주어졌어요. 그런데 그 기회를 잡지 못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단 한 번도 패배한 적 없고 모든 자리자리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어요. 기적을 경험한 자리였습니다. 너무 놀랍죠. 그런데 처음으로 아이성이라는 곳에서 패배합니다. 그 이유가 오늘 등장하는 아간이라는 사람이 하나님이 모든 걸 진멸하고 그 모든 걸 바치라고 했는데 자기가 보기에 좋은 것들을 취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해요. 그것 때문에 한 민족이 전쟁에서 패배하고 맙니다. 패배한 그에게 오늘 진노의 자리가 내려지는데 가만히 보다 보면 그냥 하나님이 진멸하는 자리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번 첫 번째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하나님은 항상 기회를 주셨다는 거예요. 오늘 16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에 여호수아가 아침 일찍이 일어나서라고 시작하죠. 여호수아는 늘 무언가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고 마음을 주시면, 여러분 여호수아는 지난번에 어떻게 했어요? 전쟁의 패배 속에서 가장 먼저 머리를 풀어헤치고 재를 뒤집어 쓰고 처음엔 하나님께 따집니다. 하나님, 왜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아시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묻지 않고 아이성을 전쟁을 시작했어요. 그 전까지 전부 다 모든 자리마다 하나님께 묻고 답을 구하면서 시작됐던 전쟁이 하나님께 묻지 않고, 야, 여리고보다 작은 저 아이성 우리 힘으로 충분하다고 자신들이 계산을 해서 한 3,000명이면 충분할 것 같다고 그렇게 올라갔다가 전쟁에서 패한 거예요.
결국은 여호수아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어떻게 해야 하나님께 영광이 되겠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다시 너희 안에 범죄를 행한 사람이 있다. 그게 바로 이스라엘의 범죄다. 다시 하나님께 온전하게 내어놓지 않으면 그 자리에 진멸할 거다라고 얘기하세요. 다시는 전쟁에서 너희가 이기지 못한다. 그러자 그 말을 듣고 나서 다음날 아침에 바로 또 일찍 일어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복이 있을까요, 여러분? 말씀을 듣고요, 말씀에 즉각적으로 반응할 수 있는 것이 여러분 복인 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말씀을 들어도요, 완고한 사람은 완고합니다. 아무리 기적과 이적이 일어나도요, 그때 잠시 감동이고 그를 주신 말씀이요 다 잊고 살아가면 오히려 여러분이 아는 지식이 여러분의 모든 삶의 자리를 더 딱딱하게 만들어버리고 만다는 거예요. 아는 대로 행해야 됩니다. 주신 은혜대로 섬겨야 돼요. 빨리빨리 그 은혜와 믿음과 아는 지식을 소화해내지 않으면요, 여러분 안에 그게 딱딱하게 굳어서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다른 사람을 판단하기 바쁘고, 다른 사람을 정죄하기 바쁘고, 다른 사람의 흉을 보기에 바쁩니다. 그러나 그걸 빨리빨리 소화해내서 은혜로 섬겨내잖아요. 그러면 그것이 여러분에게 늘 복의 자리가 되는 순종으로 여러분을 이끄시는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아간에게 기회를 주셨어요. 오늘 본문을 보다 보면 제비 뽑기랍니다. 이 구약에는요, 하나님의 뜻을 제비로 뽑아서 결정하는 게 있었어요. 여러분 아셔야 돼요. 제비 뽑기가 뭐 그전에는 없었습니까? 할례도요, 그전에 없었던 게 아니에요. 다 있었습니다. 할례도 그 전에 고대 근동이나 호주의 원주민들이 행하였던 예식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말씀이 들어가니까 이게 하나의 언약의 행위가 되는 것처럼 제비 뽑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약의 제비 뽑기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믿음의 행위였어요. 그래서 이 제비 뽑기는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확신으로 하는 거예요. 오늘날은요, 오늘날은 여러분의 믿음에 따라 달라지는 겁니다. 구약의 시대에 제비를 뽑습니다. 딱 뽑았더니 유다 지파가 뽑혔어요. 그 다음에 세라 족속이 뽑히고 삽디 가족이 뽑힙니다. 그 다음에 갈미가 뽑히면서 갈미의 아들인 아간까지. 여러분, 왜 이 제비 뽑기를 하나하나 각 지파부터 가족까지 하나하나 했을까요? 하나님이요, 지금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아간에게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지 말고, 하나님이 지금 누가 범죄했는지 알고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가장 우리를 넘어뜨리는 그 생각이 뭐냐면 설마라는 거예요. 설마. 내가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하고 하나님이 원치 않는 일을 하면서 에이, 이 정도 가지고 설마 하다가 여러분 큰일 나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 안에 있는 범죄의 자리들, 혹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않는 자리가 있었다면 여러분 오늘 이 시간 말씀 듣는 중에 회개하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말씀이 선포될 때 들으셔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더 큰, 또는 사인을 주실 때 빨리 깨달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 사인에 민감한 게 성령의 사람들이에요. 성령으로 살아가는 사람은요, 하나님 주신 사인 작은 것 하나하나에 민감해요. 심지어 여러분 집 안에서 아이들이 여러분에게 한마디 툭 던지는 것도 민감하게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저희 아이들이 저한테 제일 많이 하는 얘기 있어요. 아빠 목사가 그러면 돼? <laughs> 그럼 처음에는 네 자식이 아빠 너 이러지만 나중에 참 곰곰이 생각해보면 아이들이 목사가 그러면 돼 라고 하는 것들을 한번 곰곰이 생각해봐서 제 자신을 빨리 돌아보라는 사인으로 여깁니다. 여러분 주변에 혹시 누가 이미 소천하셨거나 죽음의 자리를 경험하신 그런 일이 있으시면 그것도 사인이에요. 우리가 가야 될 곳이 어딘지 그때그때 깨달으라는 거예요. 주변에 어려운 일이 당했죠. 주변의 성도가 힘든 일을 당했어요. 왜 힘든 일이 있었을까에 대해서 여러분 스스로를 돌아보시라는 사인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인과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회는요, 천천히 주어집니다. 하나님은요 늘 자기 백성에게 기회를 주세요. 그래서 심지어는요 므낫세라고 하는 왕, 여러분 므낫세는 이 남유다 왕 중에 가장 악한 왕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요시야라는 왕이 굉장히 선했는데 요시야 왕의 선행을 보고도 므낫세가 너무 악해서 난 이스라엘을 멸망시켜버릴 거야. 여러분 그런 이스라엘의 므낫세 왕이요, 이 역대상하로 가면 므낫세가 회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회개해서 다른 나라로 끌려가요. 끌려간 중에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데요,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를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아무리 나라를 멸망시킬 만큼의 이런 악한 왕이라도 하나님 앞에 겸비해서 회개하고 구하면 하나님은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조심하셔야 됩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얘기했지만 죄의 싹, 사망에 대한 원죄에 대한 부분은 해결되었으나 여러분 여전히 짓고 있는 자범죄, 여러분이 여전히 하나님을 주고 있는 죄에 대해선 싹쓸 감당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늘 믿음으로 두렵고 떨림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왜 그러냐면 내가 죄를 짓잖아요. 그럼 하나님은요 나만이 아니라 공동체를 어렵게 하세요. 그러면 공동체를 괴롭게 하는 그 사람을 하나님이 그 사람을 또 괴롭게 만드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동체, 하나님의 우선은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공동체에 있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공동체를 괴롭히는 자들을 굉장히 괴롭게 하십니다. 오늘 아간의 죄가 무엇이었어요? 우리가 지난번에 읽었던 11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 두었느니라.
아간 혼자 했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은요, 아간 혼자의 죄로 보지 않고 이스라엘의 죄로 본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한 명의 죄가 여러분 가족을 어렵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 명의 죄가 교회를 어렵게 한다는 거예요. 그럼 로고스는 어떨까요? 여러분 한 명의 죄가 이 로고스를 어렵게 할 수 있다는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로고스의 설립이 기독교 영성을 가지고 시작했는데 세상 회사면 모르겠어요. 세상 회사면 그러려니 할 수도 있을 것들이 여러분 이 안에 믿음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이 로고스가 믿음을 떠나면, 이런 믿음의 죄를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지 않으시면 어떤 특별히 뭐 믿지 않는 우리 공동체 구성원들이야 아직 믿음이 없으니까. 여러분 믿음이 있는 여러분들은 믿음 안에서 우리가 잘못하면 로고스가 어려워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성경은 한 사람의 죄가 공동체를 어렵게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요 다시 아간을 어렵게 하세요. 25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이르되 네가 어째 우리를 괴롭게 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오늘 너를 괴롭게 하시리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치고 물건들도 돌로 치고 불사르고. 하나님이 이 아간이 뽑히는 그 자리까지 이 아간이 공동체를 어렵게 했어요. 그러자 이 공동체를 어렵게 한 그를 하나님이 가운데로 몰아넣으시고 그를 돌로 쳐 죽이고 또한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다 돌로 쳐서 또 불사르고 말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이런 죄가 일어나게 될까요? 오늘 21절에 보면 아간이 범한 죄를 아간이 스스로 고백합니다. 내가 노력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200세겔과 그 무게가 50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졌나이다 라고 해요. 탐내다라고 해요. 탐내었다. 하마드라는 단어입니다. 탐내다. 여러분 이 단어 생각하면 여러분 딱 느껴지는 장면이 떠올라야 됩니다. 인류가 처음 죄를 범하는 그 순간, 하와가 선악과를 바라보는 그 순간 탐스러웠다라고 하는 그 단어가 이 단어와 동일한 단어입니다. 여러분 왜 탐스럽게 보였을까요? 정말 선악과가 맛있어서였을까요? 그 본질적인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선악과는 왜 탐스러울까요? 뱀이 하와에게 한 말이 있어요. 하와에게 무엇을 얘기했어요? 이 선악과를 먹으면 너의 눈이 밝아져서 누구와 같이 된다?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여러분 그 탐스러움, 탐욕의 그 끝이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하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죄를 범하는 그 근본적인 이유가 뭔지 아세요? 내 안에 주인인 예수 그리스도, 내 안에 하나님이 있는 게 아니라 자꾸 내 안에 내가 왕노릇하려고 하고 내 안에 내가 하나님이 되려고 하니까 그 자리를 하나님이 너무나 싫어하세요.
많은 성도님들이 무너지고 나서 또는 목회자들이 성적으로 또는 물리적인 것들로 무너지고 나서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내 안에 하나님이 없었습니다 라는 고백이에요. 저는 많이 들었어요. 동일하게 어떻게 그렇게 얘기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아, 집사님 어쩌다 이렇게 하셨어요? 아, 제가 그때 하나님이 없었습니다. 목사님 왜 그러셨어요? 제 안에 하나님이 없었습니다. 이 말은 무엇일까요? 그 선택의 순간에 내 힘으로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 내가 결정해서 내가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해서 섰던 자리, 그 자리가 바로 탐스러운 자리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내 탐스러움이 하나님을 대신하려고 하는 그 죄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속한 공동체 이 모든 것을 괴롭게 할 수 있다는 것. 그러나 그 공동체를 괴롭게 하면 내가 더 괴로워진다는 것을 여러분 놓치지 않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괴로운 공동체를 회복시켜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구입니까? 오늘 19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므로 여호수아가 아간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청하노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돌려 그 앞에 자복하고 내가 행한 일을 내게 알게 하라. 그 일을 내게 숨기지 말라 하니. 여러분, 만약에 아간과 같은 사람이 여러분 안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 때문에 우리 지금 공동체가, 여러분 팀이 막 무너져요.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우리 같아서는 이걸 그냥 잡아다가 아주 그냥 가만 안 두죠. 너 때문에 하면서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그런 심리가 있어요. 너야 너? 네가 원인이었구나. 뭐가 안 되면 우리는 자꾸 원인을 찾아요. 근데 그 원인이 사람에게서 발견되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가차 없습니다. 여러분 보셨죠? 지금 우리나라의 정치와 또 세계의 정세가 그렇잖아요. 네가 악이구나 라고 느껴지면 모두가 달려들어서요, 돌 던지기 바쁩니다. 여러분, 공동체를 살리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여호수아 같은 사람이에요. 여러분, 아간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여호수아가 아마 속에서 막 화가 나고 무너졌을 거예요. 그런데 그게 첫 마디는 뭐예요? 내 아들아. 여러분, 이 표현은 뭘까요? 우리 가족 아니니? 넌 너에게 난 자녀야. 네가 내 자녀와 같은데 내 아들아, 너 있잖아. 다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이 얘기는 뭐예요? 너의 죄를 자복해라. 네가 지금 돌이켜야 이 공동체가 살아난다는 권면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 권면의 이유가 뭘까요? 여호수아는요, 이 아간의 죄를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죄라고 이야기한 것처럼 자신의 죄라고 받아들여요. 이 모든 일이 나의 기도하지 못한 죄, 내가 더욱 말씀으로 살지 못한 죄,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자신도 모르는 채 걸렸던 병처럼 나도 모르는 사람들이 내 선한 영향력으로 살아갈 수 있었을 텐데 나를 위한 죄, 나의 죄를 보며 보듬어 줄 수 있는, 여러분, 그 자리에 바로 여호수아가 있었다는 거예요. 저는 이런 넉넉한 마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담임 목회하다 보면요, 여러분 온갖 유형의 많은 성도들이 모여듭니다. 특별히 저희 교회처럼 작은 교회, 또 상가에 있는 교회들은요, 여기저기 오세요. 오시면요, 전부 다 나름대로의 자기 교회관이 있으세요. <laughs> 본인이 가지고 있는 신앙관이 철저하고 뚜렷하세요. 그러니까 다 자기 주장을 하세요. 그러다 보면서 그분들이 나타나는 모습들이 다 다른 사람 정죄하기 바쁘고 판단하기 바쁠 때가 참 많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 교회 옮기시겠어요? 뭐 여러분 지금 사시는 데가 서울이신데 뭐 하남 정도로 왔는데 여러분 교회 옮기시겠어요? 차로 한 20, 30분밖에 안 걸리는데. 어떤 분들이 옮기시냐면 어쩔 수 없는 분들 또는 상처가 있는 분들이 오시겠죠. 그리고 또 와서도 하남에 큰 교회들도 많은데 굳이 저희 교회로 오시는 이유가 있겠죠. 편안하고 그냥 만만하니까. 이렇게 오다 보면 가끔 가다가 막 좀 저도 속이 막 화가 날 때가 있어요. 그리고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자기 주장이 너무 세고 자기 생각으로만 막 뭘 하려는 분들이 있어요. 처음에는요, 좀 제가 좀 성격상 택도 없어 이런 마음이 있었는데 목회를 하다 보면 그러지 않더라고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과 함께 소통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요, 항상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를 참아줬는데 너도 참아줘야지. 그래서 그분들을 닮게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알게 됐습니다. 믿음은요, 저희 교회의 목회 철학은 세상을 닮고 세상을 살리는 교회입니다. 야, 품는 걸로도 안 되겠다. 왜냐하면 품으려면 내가 막 애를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담아내야 되려면 어떻게 되냐면 은혜로 충만해야 되겠구나. 하나님으로 충만해야 더 넓어져야 더 깊어져야 담아낼 수가 있구나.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더 넓어지고 깊어지는 매일매일 믿음과 여러분 세상의 모든 여러분의 실력과 능력이 성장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 담을 수 있냐면 넓은 사람이 담는 거고 깊은 사람이 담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넓고 깊었기 때문에 담아내었던 것처럼 제가 한 분 한 분을 담기 위해 정말 기도를 했습니다. 한 분 한 분을 다 담았어요. 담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어떤 분의 그 표현과 행동을 보면 그 표현과 행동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그 너머의 것을 집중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저분이 왜 저렇게 됐을까 하고 상담에서 심방에서 알보면, 야, 이분이 가정이 되게 불우하고 힘들었구나. 이분이 되게 힘든 시간을 겪었구나. 그래서 이렇게 싸나워지기도 하셨구나. 그 마음을 이해하면서 담아내다 담아내다 보니까요. 제가 어제는 참 너무 감동적이었는데, 어제 저희 상반기 순장반 마지막이었는데 굉장히 사이가 좋지 않은 두 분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이가 일부러 좋아, 두 분 다 나쁜 분이 아닌데 하는 방법이 다르다 보니까 이렇게 예배를 같이 섬기면서도 너무 둘이 막 힘드신 거예요.
이분들이 심지어는 막 어른들이 다 본 앞에서도 막 큰 소리를 내면서 싸우기도 하시고, 그러니까 제가 담임 목사로서 너무 막 속이 너무 아팠어요. 근데 여러분, 결국은 어떤 사람이 리더로 서느냐, 그 사람을 닮아가는 거예요. 저는 감사했어요. 어떻게 어제 마지막 순장만에 우리 상반기 하면서 우리 가장 감사한 분 한번 옆에 얘기해 보시죠 하면서 쭉 가는데 그 두 분 중에 한 분이요, 갑자기 이런 고백을 하시는 거예요. 그 상대방 그분을 이야기하면서 참 저분 쉽지 않으셨을 텐데 저분이 저에겐 너무 감사한, 올 상반기 감사한 분입니다. 사실 저희 둘이 쉽지 않았는데 늘 저를 참아주시고 배려해 주셔서 제가 너무나도 예배에 잘 감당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앉아있는데 너무 뿌듯했어요. 매일 두 분만 있으면 막 불안불안했거든요. 두 분이 저 부딪히면 안 되는데 저거. 여러분 혹시 여러분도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감사하게 제가 끝나고 그분한테 너무 감사하다고 문자를 내어드렸습니다. 그러자 다른 권사님이랑 얘기하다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목사님, 보여주는 거 닮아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요, 공동체 안에 여러분 안에 어떤 모습이 있어야 되는가? 오늘 23절에 보면 그들이 그것을 장막 가운데 취하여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가지고 오매 그들이 그것을 여호와 앞에 쏟아 놓으니라. 여러분, 여호와 앞에 쏟아 놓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다시 다 내어드렸다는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혹시나 여러분 생각처럼 되지 않는 자리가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다 내어드리세요. 그럼 아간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간은 그 값을 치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다 보면 그 가족들까지 죽어야 되나? 여러분 성경을 자세히 보면요, 25절 하반절에 온 이스라엘이 그를 치고라고 되어 있죠. 이 그라는 단어는 단수입니다. 아간 혼자 그 짐을 짊어지지만 그 자녀들에겐 다시 한번 기회가 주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이 아골 골짜기는요, 이사야서와 호세아서를 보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소망의 골짜기가 된다라고 얘기해요. 여호수아의 이름이 예수라는 같은 이름의 뜻이잖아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다시 한번 삶의 자리가 곤고하고 힘들 때 우리는 쉽게 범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신하게 되고 탐하게 되고 내가 서려고 할 때가 참 많아요. 여러분, 이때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때 잘못하면 무너지는 거예요. 다시 한번 여러분 이 아침에, 여러분 지난주 이번 주 왜 우리에게 왜 회개해라, 너 안에 있는 거 그거 다 내려놔야 돼. 왜 그럴까요? 복이 임하려면 내 안에 죄의 잔재가 사라져야죠. 은혜가 임하려면 내 안에 것들이 다 털어져 내야죠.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복 주시길 원하는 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그럼 복이 내게 임하려면 내 안에 죄로 하나님이 들어올 수 없는 그 자리가 다 털어져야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시간 기회는 왔습니다. 오늘 이 기회가 여러분의 기회예요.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라는 표현을 많이 하죠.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 안에 세상의 것을, 하나님의 대신했던 것을 다 털어내고 오늘 다시 한번 주님으로 풍성하게 채워서 여러분 공동체를 괴롭게 하는 아간과 같은 사람, 괴롭게 하는 사람 뜻이에요. 아골 골짜기, 고통의 골짜기가 아니라 여호수아와 같이 여러분 소망을 담는, 공동체의 희망을 담는, 살려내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